나오면 바로 완료하지 항상.
아, 그래. 근데 나 일 좀 해야겠다.
무슨 일?
뭐 이것저것 할 게 너무 많아요. 아시죠?
너 맥북 있는 여자였어요?
그럼요. 저 맥북 있어요.
근데 집이 너무 좋다.
아, 진짜 고마워.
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근데 잠깐 그거 뭐지? 말 좀 이따가 하면 안 될까?
응.
나 이거 해야 돼가지고.
해, 언니?
<laughs> 진짜 미안해.
해, 어. 방해 안 할게.
나 이거 지금 방해하면은 이게 하니까. 진짜 촬영 도와준다고 해서 너무 고마워요.
편하게 해요. 아, 오늘 나 시간 괜찮았어.
진짜 다행이다.
우리 촬영 4시 하기로 하지 않았나?
응.
지금 4시 42분. 이거 얼마나 걸려, 언니?
아니, 원래 일은 끝이 없지.
뭐 편집하는 거야?
아니, 뭐 그냥 이것저것 아이디어 짜는 거야, 지금.
아, 아이디어 짜는 게 또 쉽지 않지.
음.
또 이게 약간 요즘 습하잖아. 또
아, 맞다. 아니, 나 뭐 할 게 있어.
바쁘네.
아, 나 너무 바빠. 집에 혼자 있어도 너무 바빠.
나를 잘못 잡았나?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오늘 정연아, 너 혹시 다이어트 하지?
우리 좀 한가할 때. 지금 다이어트 중.
맛있어.
뭐 색깔이 왜 이래? 초코 이건 아. 콜라 아니야, 콜라?
오, 콜라!
제로 콜라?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?
야, 약간 그런 느낌이네. 아, 그래서 검정색이네.
그러니까 언제 찍을 거야, 언니? 나 지금 한 언제 1시간 돼가는데?
응. 음. 응.
어? 기다려봐. 갑자기 그림을 그려.
너무 귀엽지? 나 요즘에 이렇게 그림 한 번씩 그려.
잘 그리는 편은 아닌 것 같아.
집 구경 좀 해.
그럴까?
응.
나는 이 부엌이 넓어서 참 좋네. 올라가 봐도 돼요?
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, 정연. 안 돼, 진짜 안 돼. 여기 그냥 있어. 구경하고 이렇게 있어. 좋다, 정연아. 너가 오니까 좋아.
이러고 낮잠 주무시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야. 잠깐만, 나 근데, 아, 왜 이러지?
아니면 왜?
나 여기 뭐 할 게 있어가지고, 정연아, 잠깐만.
어?
정연아, 기다려줄 수 있어?
어? 어?
아,
자는 거 아니지?
어?
자는 거 아니지?
어, 아니야. 나 뭐 할 거 있어서 위에서 뭐 할 거. 정연아, 기다려줘.
응? 언니 자?
랭구! 자요? 랭구, 나 빨리 찍고 싶어요. 랭구 자면 안 돼요. 어제 잠 못 잤어요? 아, 언니. 랭구, 너 자고 있어? 랭구!
어, 깜짝아. 아, 야! 정현아!
언니?
아니, 나 진짜 놀랬잖아. 왜 깨워? 나 방금 잤잖아. 방금 잠들었는데 네가 깨우잖아. <laughs> 네가 깨우잖아. 왜 그래, 나한테?
아, 언니가 나한테 왜 그래?
왜 화내?
화난 거 아니야.
<laughs> 왜 화내? 나 진짜 어이없어서 그래. 아니, 근데 진짜. 너 진짜 좀 개인주의 같아.
빨리. 아, 개인주의라. 나 정말 나는 개인주의라는 얘기를 처음 들어봐. 나는 정말 이타적인 사람이고.
진짜 어이없다.
와인은 왜? 그냥 촬영하고 먹지.
아, 정현아 진짜 술도 못 마시게 하고. 괜찮아.
어떻게 귀찮다고 하는 거야.
근데 넌 화를 안 내네?
그러니까 촬영 언제 하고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지금 하고 있어. 너 근데 왜 화를 안 내, 진짜?
난 화 잘 안 내.
안녕해주세요. 너 언니가 만만해! <laughs> 보여주기식 사랑, 보여주기식 사랑해요. <laughs> 저희도 지금, 저희도 웃자. <laughs> 조심히 가. 라고. 혼자야. 진짜 혼자야.